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인용 아카데미 김원장입니다. 어저께 제자하고 세 카트를 찍었어요. 지르박 두 카트, 브루스 하나. 그래서 제가 이제 올려드렸는데, 화질을 조금 이렇게 조작하는 방법을 조금 알았어요. 콜라텍에서도 조금 이제 조명을 약간 밝게 켜주더라고요. 우리가 이제 찍는 거를 또 콜라텍에서 고맙게 생각하고 서로 윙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그래서 엔간하면 시연은 콜라텍 가서 하는 걸로 하고 싶어요. 저 자신도 아직까지 학원에서 이렇게 노는 춤은 별로 휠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냥 이제 가르치는 거는 가르치는데 어차피 잘하든 못하든 놀러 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놀면서 이제 시연을 보여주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될 수 있으면 콜라텍 가가지고 이제 하는 걸로 하려고 하고, 그 이제 레슨이나 또 뭐 학원에서도 시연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우리가 이제 사교 댄스를 이제 오늘날 보면 이제 제가 두 카트, 사교 댄스 두 카트를 찍었는데, 한 카트는 전에처럼 좀 빠르게 리드는 많이 안 넣었어요. 그래서 빠르게 좀 했고, 한 카트는 제가 요새 레슨하는 것처럼 1번 스텝 제자리에서 들어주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좀 이렇게 간접적으로 잠깐 보여주려고, 그것 때문에 오늘 이렇게 조용히 한번 말씀을 전달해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늘날에는 댄스 스포츠 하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지르박을 크게 쳐요. 예, 인정해요. 저도 뭐 댄스 스포츠 하는 사람이니까 인정해요. 근데 그분들 갖다가 제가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분들은 그렇게 칠 수밖에 없어요. 그분들이 신나게 치다가 이 사교 댄스는 잠시 쉬는 타임에 그냥 즐기려고 하는 건데, 우리 일반 춤추는 분들처럼 그렇게 고수들처럼 그렇게 치면 재미있겠어요? 재미없죠. 맞죠? 그거는 인정하고 이해해요. 하지만 그분들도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사교 댄스는 옛날 우리 우의 세대부터 정통으로 나왔잖아요. 맞죠? 비록 미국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모방을 해서 우리나라 댄스로 만들어서 오늘날까지 이렇게 오고 있지만, 그래서 꿋꿋이 지금 아직까지 오고 있단 말이에요. 또 여러분들도 사교 댄스 할 줄 알고 리듬 댄스도 배우고 뭐를 배워봤지만 사교 댄스 재밌잖아요. 서로 뭐 여러 장르가 있으니까 뭐 이런 장르도 치고 저런 장르도 치고 할 수 있으니까 재밌잖아요. 그래서 사교 댄스는 뭐 영원하다. 어떤 분들이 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것도 저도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얘기고. 그래서 이제 지방마다 우리가 댄스 하는 분들이 지방마다 가면 공간이 넓은 데가 있어요. 맞죠? 사람이 별로 없고 그러는 넓은 데 있어요. 넓은 데서는 크게 치든 상관이 없어요. 근데 대도시 가면 크게 못 쳐요. 저도 춤이 40년 가까이 돼가는데, 저는 원래 부산 춤이에요. 부산에서 어렸을 때 24살에 춤을 배워서 거기서, 젊었을 때 거기 부산에서 좀 저거 하다가, 그냥 부산에도 그때만 해도 엄청나게 많았어요, 사람들이. 근데 부산 춤은 굉장히 와일드했어요. 그러니까 와일드하게 치라면 우리 못 따라와요. 근데 또 서울을 가보니까 서울에는 그 선배들이 신문지 반장에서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그때부터 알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뭐 할 수도 없고 그 안에서 기술을 다 집어넣으면 그 사람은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예. 여자도 그 안에서 받을 수 있고 모든 동작을 다 받을 수 있으면 브루스든 트로트든 탱고든 다 받을 수 있으면 아, 고수였죠. 예. 근데 지금은 서울 콜라텍 가도 나눠져 있잖아요. 맞죠? 댄스, 스포츠, 246, 사교 이렇게 나눠져 있으니까 좀 공간이 좀 그래도 넓을 거예요. 그나마. 그래서 사교를 뭐 길게 쳐야 된다, 짧게 쳐야 된다 이 얘기가 아니고 정통 사교는 사교대로 있다. 그러니까 제가 또 얘기하죠. 우리 일본 스텝 할 때 여자분들한테 이렇게 했다고 잘못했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하고 지금 똑같은 얘기거든요. 본인들이 크게 친다고 해서 상대방한테 크게 요구하면 안 되고, 남자는 여자가 짧게 치면 짧게 맞춰줄 줄 알아야 되고, 반대로 여자분들도 남자가 크게 치면 크게 치는 걸 맞춰줄 줄 알고 짧게 치면 짧게 치는 대로 맞춰줄 줄 아는 사람들이 춤 잘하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맞춰줄 수 있는 사람이 잘하는 사람이죠. 예. 그러니까 그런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런 분들이 돼야 돼요. 전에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각 지방마다 서로 어떻게 이제 부킹이 돼서 만날 수 있는데, 나하고 이쪽 지역에서 배운 게 틀린데 틀릴 수도 있죠. 근데 그 사람한테 우리 지역에 있는 거를 얘기하고 잘못했다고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지금 레슨하는 시간에 1번을 아직 2번도 못 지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전달해 드려야 될 얘기가 좀 있는 것 같아서요. 그러면서 또 제가 이제 내가 찍은 걸 한번 다시 봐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1번 스텝은 1번, 2번, 3번 이렇게 이제 2번, 3번도 나가겠지만, 여자는 지금 일자 댄스라 그러잖아요. 일자 댄스. 사교, 지르박이라 안 그러고 일자 춤이라 그러더라고요. 서울에 가니까나, 그전에. 근데 남자분들이 여자가 일자로 나오니까 앞에서 막아가지고 춤을 추는 동작들이 있잖아요. 뭐 어깨걸이 스텝이라든가 뭐 하여튼 여자 앞에서 막아서 하는 것이 결론은 제자리 스텝과 1번 스텝에서 모든 기교를 부려가지고 뭐 두 바퀴 세 바퀴도 돌릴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죠. 그 과정에서 이제 어깨걸이 스텝 한 4번 5번 정도 나오는 그 스텝이 예를 들어서 여자를 막아서 치는 춤이란 말이야. 근데 여자를 막아서 남자가 막고 있는데 여자가 비켜가 가지고 뭐 돌아가려고 그러면 그거 잘못된 거죠. 여자분들이 그런 건 레슨을 못 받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래서 남자는 항시 앞에 막혀 있으면 벽이란 말이에요. 벽. 그러면 여자분들은 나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거기서 카트 해가지고 앞으로 한 번 나와서 뒤로 두 번 갈 수도 있고, 뭐 제자리 스텝을 앞으로 두 번 해서 뒤로 한 번 갈 수도 있고, 삼각을 할 수도 있고, 이제 그때 당시 이제 선생님한테 배운 것을 그때 하시면 돼요. 근데 일부러 피해 가려고 그러면 그런 게 잘못된 거다. 그래서 이제 2번, 3번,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그런 이제 옆 사이드, 옆으로 피해주는 스텝이 있단 말이에요. 여자는 일자 스텝이니까, 일자니까 앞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배웠거든요. 왔다 갔다 하면서 턴을 하고, 앞에 나오려고 그러는데 남자가 들어주면 회전을 하고, 또 뭐 사이드 비켜가지고 한 바퀴 뭐 여자는 사실 지르박은 좀 빠른 사람들은 30분만 가리키면 다 해요. 내가 나중에 여자 거 레슨 하지만 여자는 네 가지 스텝만 정확하게 배우면 그 다음에 뭐 4박이다 2박이다 뭐 한 번 더 4박을 밟아라 이런 것은 춤을 하면서도 배울 수 있고, 기본적으로 여자가 네 가지 정도만 정확하게 하면 지르박은 굉장히 예쁘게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는 네 가지밖에 안 되는데 이걸 어떻게 예쁘게 잘 배워야, 베이직을 잘 배워야 예쁘게 할 수 있겠죠. 이것을 아무나 캐나 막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게 1번, 2번, 3번 요거에 4개밖에 안 되지만, 그 턴할 때 어떻게 하고, 뭐 여러 가지 헤드 처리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고, 발을 어떻게 가지런히 잘 모아야 되고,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런 것을 좀 잘하면 되고, 그 여자 거는, 제가 또 여자 것도 따로 또 레슨 해 드릴 거고, 그래서 이제, 남자분들이 이제 피해주면서 여자가 일자니까 남자들은요, 남자들 있잖아요. 제가 또 하나 팁을 지금 하나 드려볼게요. 남자분들은 아까 막아서 치는 춤이 있다 그랬잖아요. 막아서 치는 스텝이 있어요. 여자를 막아놓고 못 가게, 못 나가게 딱 막아놓고 치는 게 있어요. 내가 돌기도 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외에는 여자가 지나가게 다 피해주면 돼요. 피해주는 것을 뭐 2번이다, 5번이다, 6번이다 요렇게 하는 것 뿐이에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얘기를 듣고 나중에 저의 뭐 어떤 선생님이 학원에서도 가르쳐 주는 도 저 얘기를 듣고 이제 조금 이해가 됐다면 좀 쉬울 거예요. 스텝을 막 배우려고 하지 말고 머리를 써야 돼요. 이론적으로 배워야 돼요. 이론적으로. 방식으로 선생님이 얘기하는 것이 아, 뭔 얘기지? 근데 제가 얘기했죠. 어쨌든 이것만 알으면 돼요. 앞에서 막아주는 스텝이 내가 지금 배우고 있는 스텝 중에 몇 번 몇 번이지? 요거와 피해는 스텝이 거의 뭐 한 8, 90% 좌우하니까 뭐 사선으로 피할 수도 있고 또 옆으로 완전히 옆으로 옆 사이드로 피하는 게 있고 옆으로 그거는 또 차후에 제 레슨도 있겠지만 옆으로 피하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옆 사이드로 피하는 게 있고 딱 그거예요. 그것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후카시까지 배우면 기초가 과연 몇 개나 될까요? 선생님마다 다 틀리겠지만, 근데 그 뒤에 이제 중급, 고급으로 이제 나눠져서 가르치면 그 안에는 이 초급이 다 들어가야 돼요. 초급 없이 중급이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기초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유튜브 보면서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하나하나 이렇게 짚고 가지만 한번 지겹더라도 이렇게 들어주면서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따가 손님 온다 했으니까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저녁에 오늘 저기 1번 스텝에서 막혔을 때와 2번 스텝, 3번 스텝, 오늘 2번, 3번 들어갈게요. 저녁에. 만약에 시간이 되면. 그래서 2번, 3번 들어가서 피하는 거, 일단 피하는 거 해가지고 방향전환. 여자가 지나가면 내가 다시 앞에서 만나서 제자리 하는 거. 저는 제자리 스텝을 많이 해요.
왜냐면 한 스텝 끝나고 제자리하고 한 스텝 끝나고 제자리하고 이런 식으로 가르쳐요. 계속 2번, 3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면서 1번 스텝이 중요하다고 소중하다는 것을 전달해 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하면 어디 지방에든 고수들이 있어요. 맞죠? 어디 가든 고수들 뭐 손가락 10손가락이 10손가락, 5손가락, 5손가락 고수들이 있어요. 진짜 춤 잘하는 분들. 그분들 댄스를 보면 물론 화려하게 신나게 치면서 막 돌아다니면서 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 또한 고수죠. 그렇지만 그 잔잔함 속에서 제자리 하면서 리듬 싣고 예술로 표현하면서 하는 분들이 꼭 계세요. 그런 춤을 제 유튜브 보면서 그분들 춤을 유심히 보면서 배우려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자분들이요, 지금은 더 해야 돼요. 지금은 연년층이 높잖아요. 이제는 100세 시대라서 우리가 이제 이 사교 댄스는 80, 90 먹어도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몸만 건강하다면 또 댄스를 하니까 건강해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다 보면 이제는 막 저도 지금 막 돌리고 있지만 그런 춤은 선호하지 않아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그런 걸 좋아하니까 저도 막 지금 시범 보이면서도 막 하지만, 진짜 앞으로는 더더욱 그냥, 물론 남자들은 저는 총알이라고 얘기해요. 선생님들이 총알을 몇 개를 주냐에 달려서 더 공부를 많이 해서 발전되게 해서 총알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죠. 여자들을 재밌게 해주려면, 파트너를 즐겁게 해주고 행복하게 해주려면 총알이 많아야 돼요. 총알 없이 얌전하게만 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잘한다고 얘기할 수 없어요. 물론 파트너는 좋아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남들한테 인정을 못 받아요. 그러려면 총알이 많아야 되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처음에 배울 때 총알이 많아서 소용이 없어요. 왜냐하면 저 또 레슨할 때 가르쳐 드렸지만 이 남자가 숫자를 왜 가르쳐 주냐면 거기에 사인하는 법이 있어요. 사인할 때 언제 해야 되는지. 그리고 여자는 어느 숫자에 턴을 해야 되는지. 그래서 우리가 음악을 듣고 실질적으로 현장에 나가서 음악 듣고 춤을 출 때는 쿵짝쿵짝 쿵짝쿵짝 듣고 춤을 추죠. 그래서 이제 육박을 공부를 많이 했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쿵짝쿵짝 하면서 육박을 맞춰요. 물론 숫자 하면서도 맞출 때도 있죠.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숫자를 배울 때처럼 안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배우는 사람들은 막 돌리고 막 이런 걸 좋아해요. 그냥 제자리 하라면 싱겁고 그게 뭔 춤이나 그러고 뭐 그래요. 그렇지만 분명히 제가 얘기했지만 총알을 많이 장착해서 그때그때 섞어가면서 요렇게 쐈다 저렇게 쐈다가 뭐 핵파통도 날렸다가 <laughs> 미사일도 날렸다가 권총으로 쐈다가 잔잔하게 따발총도 쐈다가 이래야 되는데, 에? 그냥 처음부터 그냥 끝까지. 그리고 나도 그 사람도 또 몇 가지 안 돼요 사실. 그러니까 계속 여자를 돌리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그 뭐 여자 발 나올 때 땡겨서 돌리지 뭐 하지, 그냥 뭐 숫자는 안 와? 그냥 막 돌려요. 막 해 그냥 본인들은. 그냥 그러면 그냥 막 하는 거야. 그냥 우리가 볼 때 막 하는 거야 그냥. 그러면 여자하고 안 맞아요. 여자들도 배울 때 숫자에 어떤 선생님들도 숫자에 어떻게 턴하고 어떻게 자기들이 발 나오는 발이 있고 하는데 그게 맞겠냐고요. 안 맞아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댄스 스포츠가 지금 모던 댄스든 라틴이든 룸바하고 왈츠를 만약에 얘기하면 뭐 N타임 있고 R타임 있고 그 음악 속에서 쪼개가지고 몸을 써가면서 다 하고, 왈츠 같은 경우도 뭐 스윙을 배워야 되고 로테이션을 배우면서 여러 가지를 해가지고 몸으로 대화하면서 춤을 추는 건데, 사교는 손끝으로 하지만 심장으로 이 뇌로 음악을 들으면서 그 느낌을 전달해주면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냥 막 이렇게 이거 안 내요. 저한테 유튜브 보면서 지금 제가 그랬잖아요. 뭐 3년, 5년 된 분들, 10년 안짝에도 괜찮아요. 이런 분들이 제 유튜브 보면서 조금 교정하면서 같이 이렇게 배워나갔으면 좋겠고요. 새로 배우는 분들은 계속해서 저한테 배우면 굉장히 장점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떤 지금 선생님들한테 레슨을 받고 계시는 분들은 저의 말을 정작 참작하는 거지, 뭐 어쩌다 얘기하지 마시고 그냥 저의 이 유튜브를 보면서 아, 우리 선생님 가르치는 건 그 순서는 또 틀릴 수도 있고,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그 숫자가 틀릴 수도 있고 그러지 방식은 똑같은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자세를 많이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어쨌든 자, 말이 너무 하다 보니까 또 길어지네요. 맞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저녁에 다시 한번 뵐 수 있으면 다시 유튜브 또 이거는 먼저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